오이 무침을 시작하겠어요.
오이무침들은 사람이 오이무침들을 좋아하는가요?
네, 우리 손님은 오이 무침을 참 좋아해요. 우선에 깨를 먼저 넣고, 검정 깨를 넣고, 예쁘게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하얀 깨를 넣고, 그 다음에 마늘을 넣습니다.
마늘을 넣어도 별로 안 맵나요?
네, 약간 매워야 좋아요. 어른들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설탕을 좀 넣습니다. 그 다음에 소금을 넣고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를 넣어야 해요.
매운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잘 먹을 수 있나요?
네, 그럼요. 그 다음에 올리고당이나 우리는 물엿을 넣어요. 이제 가정집에서는 올리고당을 넣고 하죠.
<gasps>
물엿을 넣고 해야 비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Oh my god.
고추장을 넣어요. 그래야 잘 비벼져요. 그 다음에 네, 아니 많이 매엽지는 않아요.
많이 맵나요?
요즘 고추는 매엽지가 않아요.
아.
이제 새끼새끼 무쳐볼게요.
네. 맨손으로 하면 되게 차갑지 않나요?
네, 차갑고 추워요.
오이를 무칠 때 무겁지는 않나요?
힘들어요. 많이 무쳐.
힘들어요.
이게 한 박스예요. 한 박스.
한 박스요?
네.
이거 저랑 같이 어젯밤에 같이 썰었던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겨울에는 오이가 비싸요.
오이철이 아니어서 그런가 봐요.
네, 햇빛도 많이 안 나고 그래서 오이가 좀 비싸요. 맛있겠나요?
맛있겠어요.
근데 너무 빨갛죠?
네, 그래서 매운 걸 싫어하는 손님들은 막상 안 먹어볼 것 같아요.
근데 매운 거 싫어해도 진짜 잘 먹어요. 매일같이 반찬이 모자라요.
오이무침을 되게 자주 하는 건 알아요, 저도.
아, 그래요?
8일 동안 있었으니까.
아, 그렇구나. 근데 오이무침하고 손님들이 콩나물을 좋아해요. 일단 이렇게 담아서 하루 종일 쓸 거예요.
콩나물.
오전에. 근데 이거 반찬이 오늘 너무 적네. 이거는 오전에 일단 쓰고,
오후에 또 만들어야겠네요.
이제 오후에는 이제 이모들이 섬초를 삶아 놓으면 섬초 무침을 해요.
이모들이? 할머니가요?
네, 이모들이 삶아서 준비를 해놓으면 할머니가 무치고 있어요.
할머니 무치는 거는 혼자 하는 거군요.
네. 네.
와, 맛있겠다.
맛있겠어요? 보기는 진짜 맛있겠죠?
네.
간을 안 봐도 맛있어요.
그런데 막상 먹으면 매울 것 같아요.
매울 것 같아요? 근데 색깔은 그래도 별로 그렇게 매웁지는 않아요.
그쵸?
네. 오이 무침 끝!
끝!
여러분 오이 드시러 오세요.
다음번에 봐요.
네.